안녕하세요, 친구들. 언어쌤이에요. 오늘은 언어쌤이 호흡이 짧거나 구강운동 기능이 낮아서 풍선 불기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풍선 불기 활동을 준비했어요. 말을 잘하고 싶은 친구라면 호흡량을 늘리고 구강운동 기능을 높이는 게 꼭 필요하겠죠. 오늘 언어쌤과 함께 풍선 불기 함께 연습해 볼 건데요. 3단계로 나눠서 연습을 해 볼 거예요. 1단계는 빨대 불기를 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 빨대 다 있죠? 빨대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언어쌤과 함께 빨대 불기 연습해 봐요. 언어쌤도 빨대를 준비했어요. 빨대에 휴지를 대고 후 불어볼 거예요. 그러면 휴지가 날아가죠? 코로 숨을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후 불면 휴지가 날아가요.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후. 잘하고 있어요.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잘했나요? 두 번째는 비치볼 불기예요. 우리 친구들 여름에 수영장이나 바닷가에 갈 때 가지고 가는 비치볼 있죠? 그걸로 연습을 해 볼 건데요. 풍선을 불기 전에 비치볼로 불기 연습을 하면 배에 힘도 더 생기고 부는 조절을 잘 할 수 있어요. 풍선 불기 전에 비치볼을 끝까지 부는 연습을 꼭 한 번씩은 해보세요. 그럼 언어쌤과 함께 비치볼 불기 함께 연습해 볼까요? 바람을 뺀 비치볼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입에 물고 코로 숨을 들이마신 다음 입으로 후. 그쵸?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배에 힘이 들어가죠. 배에 더 힘을 주세요. 그쵸? 배에 더 힘주기. 코로 숨 들이마시고 배에 힘주면서 후 불기. 점점 바람이 다 채워지네요. 마지막 한 번 더 코로 숨 들이마시고 배에 힘 주면서 후.
짜잔! 비치볼 불기 완성! 3단계는 드디어 풍선 불기예요. 우리 친구들 풍선 하나씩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언어쌤과 함께 풍선 불기 함께 연습해봐요. 풍선 준비했나요? 풍선을 불기 전에 쭉쭉 늘려주세요. 우리 부모님이 한번 불어줘도 괜찮아요. 입에 물고 손가락으로 풍선 입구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코로 숨 들이마시고 돌을 민다고 생각하고 후 불어주세요. 바람이 들어가네요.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한 번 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배에도 힘이 들어가죠. 그리고 손가락으로 입구를 딱 잡아주세요. 잘했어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손가락으로 입구를 벌려서 후. 그쵸? 잡은 상태에서 코로 숨을 들이마신 다음 후 불 때는 손가락을 벌려주세요. 그러면 바람이 풍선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손가락으로 잡기. 코로 숨 들이마시기. 입으로 후. 손가락으로 잡고 코로 숨 들이마시고 손가락 벌리면서 입으로 후. 그죠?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손가락 벌리면서 후. 잡기. 짜잔! 풍선 불기 완성! 이야, 열심히 연습한 우리 친구들 정말 최고 최고 최고예요. 한 번에 잘 안 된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틈틈이 풍선을 들고 다니면서 부는 연습을 매일 하다 보면 반드시 풍선을 잘 부는 날이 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언어쌤이 항상 응원할게요. 친구들 화이팅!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연습하고요. 우리는 내일 또 만나서 연습해요. 친구들 안녕!